오늘 어떻게 일 다 끝나셨어요?
아유, 회의 왔다가 요 해다 송이가 다 있네.
아, 회의하셨어. 해다 송이가 다 있어요. <laughs> 아유, 경사 났어. 올해 늦송이가 나와가지고.
1등급인데.
그럼 올해는 유난히 좋아.
어머, 근데 이게 없어서 그러잖아.
<laughs> 돈이 없어서? 아, 그거야 뭐 찍으면 되지 뭐. <laughs> 향이 더 깊고요. 향이 깊고 요렇게 이렇게 터져요. 이게 송이가. 예, 여기가 표고처럼 이렇게 터져요. 이게 끝송이를 알리는 거예요. 끝송이라고 얘가 얘기하잖아요, 지금요. 이게 마지막 영양가를 쭉 빨아먹고 그냥 쭉 빨아서 올라오니까.
이렇게 늦게 나오는 건 처음이에요. 기후가 이맘때면 추워야 되는데 안 추우니까 송이가 계속 나올 것 같아요. 올해 송이가 안 나와서 가뭄이 들어서 가을에 날씨가 더우니까 22도가 정상인데 28도, 29도 가을 날씨가 돼가지고 이 송이가 아주 작황이 안 좋았어요. 막 벌레 먹은 자국이 안에 막 있었고 품질이 많이 떨어졌는데 지금은 이제 그게 다 지나가고 18도 뭐 16도 되니까 아주 송이는 최고의 맛이에요. 가을 송이는. 계절이 깊어질수록 송이는 좋아요. 예, 벼 익듯이 감 익듯이 아주 익어가지고 향도 짙고. 근데 여기서 갑자기 추우면 나오던 게 다 정지해서 이제 내년에 나오죠.
면도 쫄깃쫄깃하고 이 버섯에 약간 특유의 쫄깃쫄깃한 식감 있잖아요. 그게 엄청 살아있고 또 씹을 때마다 향이 배어나와가지고 느낌이 엄청 좋습니다. 이게 버섯 향이 배인 육수랑 같이 먹으니까 이게 칼국수 면에도 이게 향이 있어가지고 맛있습니다. 이게.
이게 송이는 약간 향 같은 느낌이 강하다면 능이는 좀 더 향이 강합니다. 이게 송이는 약간 더 센데도 은은한 느낌이 있으면 능이는 강한 느낌? 아, 개운하다.